오늘 읽었던 말씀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시편 1편은 모든 성도들이 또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암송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저 역시 이 말씀을 너무 좋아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1절에서 5절의 말씀을 그냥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하면 제 제목인 것 같아요. 복 있는 자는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다. 만사 형통한 은혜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제 얘기가 아니고 오늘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에요. 만사 형통의 은혜. 자, 3절 말씀을 한번 볼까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만사 형통이잖아요. 성경에 만사 형통의 은혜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1장 3절의 이 만사 형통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나타나시기를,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만사 형통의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만사 형통의 은혜, 그가 하는 모든 일은 다 형통한다는 이 은혜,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말씀을 봐야 할 게 있어요. 다시 한번 3절 말씀을 보여주시겠습니까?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이거잖아요. 시냇가에 심은 나무는요, 철을 따라 열매를 맺습니다. 그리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아요. 그래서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만사형통하다는 겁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돼야겠죠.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한번 사진 한번 볼까요? 실제로 한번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를 한번 보자고요. 복스럽게 생겼잖아요. 저 시냇가에 뿌리를 내리고 365일 사시사철 물 걱정 안 하고, 물이 없어서 열매를 맺을까 안 맺을까 그거 걱정 안 하고, 물과 태양이 가득한 저 좋은 곳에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잎사귀가 항상 푸르고 저렇게 나무도 튼튼하게 크잖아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반대로 시냇가에 심겨지지 않은 나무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이거는 물이 없는 나무죠. 물이 아예 존재하지 않는 땅에 뿌리를 내린 나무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푸른 잎사귀가 아니고 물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를 가시로 만들어요. 삐죽삐죽하게. 물이 없고 생명이 없고 은혜가 없으니까 자기 스스로가 삐죽한 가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한번 두 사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어느 나무가 복된 나무일까요? <laughs> 그렇지. 네. 우리 아이들도 다 아는 <laughs> 정답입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복된 나무죠. 복이 있는 나무.
저 나무에, 예, 됐습니다. 저 나무에 복의 기준이 있다면 어디일까요? 어디에 복이 있고 복이 없을까요? 자리죠, 자리. 복된 나무는 물이 사시사철 흐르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는 365일 복된 나무고, 물이 없는 곳에 광야의 사막에 심겨진 나무는 삐죽한 가시만 만드는 가시나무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사진을 생각해 보면서 복된 나무의 기준, 그 기준이 어디에 있느냐? 자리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삶도 우리 인생도 이 말씀 사진 보여드린 것처럼 똑같은 것 같습니다. 오늘 1장 시편 1편 1절 말씀을 한번 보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이 따르다라는 단어가 우리가 언뜻 읽을 때 보면은 내가 따라가는 듯한 뉘앙스가 있는데, 헬라어 성경을 보면은, 아니, 히브리어 성경을 보면은 하라크라는 단어입니다. 정확한 의미는 걷다입니다. 내가 들어가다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내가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 거기에 걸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는 겁니다. 복 있는 사람. 그리고 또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는 것이죠. 세 가지죠. 복 있는 사람은요, 첫 번째, 악인들의 꾀를 따르거나 걷거나 따르지 않는 것, 그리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것, 그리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 것. 다 장소의 문제죠. 예, 맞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시편이 말씀하고 다윗이 이야기해주고 있는 하나님의 복 있는 사람은요, 첫 번째, 죄의 길에, 악인의 길에 서 있지도 않고 가지도 않고 서지도 않고 거기에 따르지도 않는 겁니다. 그게 복 있는 사람이죠. 어렵게 생각할 것 없이 내가 죄인의 자리에 서 있으면 나는 복된 자가 아니죠. 내가 음란한 곳에, 거짓과 정욕이 있는 곳에, 그곳에 그 자리에 앉아 있으면 당연히 저는 복된 사람이 될 수가 없죠. 거기에 무슨 하나님의 복이 있고 은혜가 있고 형통한 은혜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로 말씀이 오늘 시편 1절에 말씀해 주는 복된 사람은 내가 악인의 길에, 그의 자리에, 그 길에 따르지 않고 걷지 않고 앉지 않는 사람.
2절 말씀을 볼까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리고 복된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밤낮으로 묵상하는 사람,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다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복된 장소가, 우리에게 복된 장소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야로 있는 곳, 주야로 묵상하는 것, 그것이 복된 자리이고 거기에 있는 사람이 복된 사람이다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에게 복된 자리는 어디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주야로 선포되고 묵상하고 심지어 그 말씀을 가락을 만들어서 하나님 말씀을 찬양으로 드리는 곳, 그것이 어디일까요? 여기죠. 뚝섬교회. 여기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되고 하나님을 그 말씀을 찬양도 하고 아침 저녁으로 주야로 말씀이 선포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복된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에 이 뚝섬교회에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깊이 내리셔서 우리 아이들도 지금 이 자리에 왔는데 우리 아이들도 이 뚝섬교회의 신앙과 믿음을 깊게 내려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만사형통의 은혜, 복된 사람의 그 모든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는 우리 뚝섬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80년대에 군 생활을 했던 한 집사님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너무 은혜가 돼서 그분의 간증을 잠깐 설명해 드리려고 그래요. 80년대 군 생활을 했기 때문에 우리 장로님들과 안수 집사님들은 아마 그 공감이 되실 내용일 것 같아요. 80년대 군대를 가기 전에 선배들한테 군대 가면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없다, 그 이야기를 많이 들어서 이 집사님도 군대 가기 전에 기도를 했답니다. 내가 군대 가서 신앙은 절대 잃지 않겠습니다. 내가 주일 성수, 주일 예배는 꼭 드리겠습니다. 교회 선배들처럼 신앙을 잃고 오진 않겠습니다. 그렇게 이 집사님이 군대 가기도 전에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를 하고 군대를 갔습니다. 그런데 군대가 그렇게 녹록한 곳은 아니죠. 훈련도 있고 근무도 있다 보면 예배를 자연스럽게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이 집사님은 근무를 바꾸고 뭐 훈련을 어쩔 수는 없지만 훈련을 근무를 두 번을 설지언정 주일 예배는 꼭 성수하는, 그렇게 힘들게 군생활을 하면서 주일 성수를 꼭 지켰습니다. 어느 날 이분이 일병이 돼서 이등병 후임과 초소 근무를 새벽에 올라갑니다.
지금은 많이 사라졌지만 80년대, 90년대까지만 해도 산 중턱에 초소 근무지가 있었어요. 지금은 다 CCTV로 다 돌려가지고 그곳에서 근무를 하지 않는데, 그 산 중턱까지 올라가는 근무를 쓰는 아주 힘든 야간 근무였습니다. 그날따라 7월이라 태풍이 멈추지 않았어요. 비바람이 치고 비가 엄청 내리는 새벽에 이 두 명이 그 초소 근무로 올라갑니다. 산 중턱에 있다 보니까 태풍이 불어서 올라가는 길에 돌이 떨어지고 나무가 꺾이고, 그래서 올라가는 길에 이 집사님이 나무를 치우고 돌을 치우고 근무지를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근무자와 바꾸고 근무를 서는데 초소 근무 앞에 갑자기 이 축대가 무너진 겁니다. 태풍이 오고 바람이 부니까. 그래서 다음 사람들이 올라와야 되고 본인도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근무하다 말고 자기 후임은 초소를 근무를 시켜놓고 본인이 내려가서 그 돌들을, 축대를 떨어진 축대들을 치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비바람이 치고 태풍이 몰아치니까 이 집사님이 돌을 치우는 그 순간에 또 한 번 축대가 더 무너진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다리가 무릎이 꺾이고 발목이 부러지는 그런 큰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후임과 같이 후임의 그 부축을 받고 지통실, 지휘통제실로 내려갔습니다. 뭐 다리가 꺾였기 때문에 그거는 대대에서 치료할 수 없기 때문에 사단 의무대로 갔고, 사단 의무대에서도 조치할 수 없기 때문에 국군병원, 수도병원으로 옮기게 됐습니다. 군의관이 이 집사님에게 그런 얘기를 해요. 내가 최선을 다해서 이 부러진 다리와 인대를 붙여보긴 하겠지만 장담은 못하겠다. 인대가 한번 끊어지면 이거는 붙일 수도 없고 평생 불구로 살 수 있을지도 모른다. 군의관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인대가 완전히 끊어진 거예요. 제 친구도, 제가 97 군번인데 제 친구도 저랑 같이 갔던 친구가 논산훈련소에서 막타호에서 떨어져 가지고 인대가 끊어졌어요. 평생 장애 판정을 받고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장애 판정을 이미 수술하기도 전에 군의관한테 듣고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도 수술은 받아야 되니까 수술을 받았습니다. 수술을 다 받고 이제 마취해서 깨면서 그때부터 하나님 앞에 원망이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군대에 와서 하나님 신앙생활 지키고 주일성수 지키려고 내가 근무를 두 번을 쓰고 야간 근무, 새벽 근무 두 번을 쓰면서까지 하나님 내 이 믿음을 지켰는데 하나님 왜 저를 군대에 와서 다리를 못 쓰게 하는 왜 장애자를 만드셨습니까? 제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열심히 기도를 하고 교회에 가서 찬양을 봉사하고 찬양 인도도 하고 전도사 못지않게 열심히 봉사했는데 하나님이 자신의 삶에 다리를 못 쓰게 만드는, 장애로 만든 거에 대해서 큰 원망을 생기고 하나님 앞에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몇 개월 회복을 한 후에 의가사 제대 판정을 받았어요. 부대에 가서 지휘관에게 신고를 하는데, 신고를 하고 짐을 싸고 이제 집을 돌아가야 되는데 그때 같이 갔던 일병이 자기한테 와서 너무 고맙습니다라고 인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개 상병님 감사합니다. 상병님 덕분에 제가 살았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 자기는 분명 다리에 축대가 떨어져가지고 다리가 부러지고 인대가 부러져서 의가사 제대를 하고 있는데 그때 같이 근무를 섰던 이제 일병이 자기 때문에 살았다고 고맙다고 인사를 하는 겁니다. 알고 봤더니요, 둘이 그 축대가 무너지고 이등병이 자기를 부축하고 지통실에 내려올 때 그 시간에 태풍이 몰아치고 비바람이 몰아쳐서 완전히 그 초소가 산사태로 사라졌던 겁니다. 그러니까 축대가 넘어진 거는 전조 현상이었던 거예요. 만약에 그 자리에서 두 사람이 그 자리에 그냥 근무를 섰다면 그 두 사람은 시신도 못 찾을 뻔했습니다. 그 순간 이 집사님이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셨구나. 근무자들은요, 근무 이탈하면 안 됩니다. 그 자리를 절대 벗어나면 안 돼요. 탈영으로 간주됩니다. 그 사람은 비가 오든 축대가 무너지든 뭐가 오든 간에 거기를 벗어나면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은 그 두 명이, 그 두 젊은이가 거기에 있으면 산사태로 목숨을 잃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을 살리시고자, 그 집사님을 살리시고자 다리를 부러지고 인대가 끊어지는 그런 아픔과 고통은 있었지만 이 두 명의 이 젊은 청춘의 생명을 살렸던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복된 사람, 복된 자리, 형통한 은혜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아닐까요? 이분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삶이었습니다. 군대 가서 열심히, 군대 가기 전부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했을 때, 그리고 군생활 가운데서도 열심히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했을 때, 하나님은 그 죽음의 상황 속에서 그 집사님을 살리셨고 한 명의 더 생명도 하나님이 그곳에서 살리셨던 겁니다. 이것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삶이고 하나님의 형통한 복이 있는 삶이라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보니까 우리 학생들도 오고 또 우리 청년들도 있고 또 우리 성도님들 이 자리에 많이 오셨는데, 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에 선포가 되는 이곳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자리고 하나님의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의 자리임을 믿고 이 자리를 꼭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곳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입니다. 세상 어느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묵상이 되고 선포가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으로 부르는 곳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곳밖에 없잖아요. 이곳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형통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가 구원의 자리이고 은혜가 충만한 자리임을 저는 믿습니다. 제가 저번에 일전에 여기 제가 오기 전에 취임하기 전에 설교 시간에 이런 말씀을 들었던 것이 기억이 나요. 요즘 한국교회에 대해서 비판하는 소리 중에 교회보다 편의점이 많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사실 그 말이 맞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교회보다 편의점이 많은 것보다는 편의점보다 교회가 많은 게 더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편의점 속에서 물론 우리 삶 가운데 편의점 가운데 편안함은 있지만 그곳에 어떤 하나님의 은혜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에 편함은 있을지라도 거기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잖아요. 거기에는 말씀의 은혜가 없잖아요. 그래도 하나님 교회가 세워지고 그곳에서 하나님 말씀의 은혜가 있고 그곳에 하나님의 율법이 있고 묵상이 있고 찬양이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의 편의점보다 교회가 많아짐으로써 사람들이 안 좋게 생각할지 몰라도 그래도 이 땅에 편의점보다는 교회가 더 많아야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 흐를 줄로 믿습니다. 그곳에 하나가 우리 뚝섬 침례교회임을 믿습니다. 저는 여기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수요 예배도 나오시고 또 금요철 예배도 나오시고 또 새벽 예배도 나오셔서 같이 이 은혜의 자리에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금요철야를 한번 이사하고 한번 이 금요철야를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다음 주는 다 참석하셔서 우리 자리가 꽉 채워져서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지켜야 할 자리가 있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말씀이 있는 곳, 예배가 있는 곳. 오늘 교사 선생님도 계시고 기관장 사역자분도 계신데 교사와 기관장, 기관 사역자분들이 지켜야 할 곳은 바로 이곳이라 믿습니다. 예배, 이 예배의 자리, 은혜의 자리, 이 자리를 지키실 때 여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는 시작되고 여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는 맺어질 줄로 믿습니다. 제가 송파에 여기서 가까운 오금동에 있는 새소망교회에서 전도사로 사역을 할 때 일이었습니다. 제가 학생부로 부임을 갔는데 교사분들이 7명이나 계셨습니다. 근데 학생은 10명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과 같이 모여서 회의를 했습니다. 교사 선생님들이 7명인데 왜 아이들은 10명이 안 될까? 그 중에 한 선생님이 저한테 건의를 하는 겁니다. 전도사님, 우리 교사들이 지금까지는 기도 모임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기도 모임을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건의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선생님의 말씀처럼 교사들이 주중에 한번 모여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다 선생님들이 다 직장 생활하죠. 다 힘드시죠. 그렇지만 한 번에 몰릴 수 있는 시간이 딱 있었습니다. 수요 예배 끝나고 저녁 예배, 그 저녁 시간에. 다 직장 생활하고 힘들죠. 저도 그 당시는 전도사이고 새벽 4시부터 새벽 예배 차량 운행을 했기 때문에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우리 선생님들이 모여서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자라고 했을 때 전도사가 안 됩니다. 저 내일 새벽 예배 운행해야 됩니다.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같이 기도했습니다. 수요 예배 다 끝나고 7명, 8명이 모여서 학생들을 위해서, 오직 학생들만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한 1년이 지났습니다. 1년이 지났을 때 10명 미만의 학생들이 20명이 되고 30명이 되고 40명이 되고 50명이 넘는 학생부로 하나님께서 부흥시켜 주셨습니다. 다른 일이 없었습니다. 저와 선생님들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니까, 수요 예배, 이 예배의 자리를 지키니까 거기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복이 흐르기 시작했고 역사하기 시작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학생들이 많이 줄어들고 청년부가 많이 줄어들고, 이건 한국교회 전체의 문제입니다. 제가 목사님들 모임에 갈 때마다 한숨하고 한탄하는 것이 교회에 아이들이 없다, 중고등부가 없다, 청년부가 없다. 그건 한국교회가 모두가 느끼는 지금 한국교회의 위기이죠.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이 성도들은 현실의 문제를 보는 사람들이 아니죠. 현실은 비록 어렵고 부족할다 할지라도 우리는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품고 가는 성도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면, 하나님의 기적이 시작되면 불가능은 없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온 성도가, 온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목회자들과 우리 온 성도님들이 예배 자리를 지켜서 이 예배 자리에 우리 교육부서에 우리 기관의 부흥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다른 교회는 불가능하다는 그 부흥을 우리 뚝섬교회만큼 하나님께서 부흥시켜 주시고 그 은혜를 우리 가운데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이고 복된 자리에 심겨진 신앙이고 또 성도의 자세이고 태도라 믿습니다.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무엇보다 지켜야 할 자리는 바로 여기 이 복된 자리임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시냇물처럼 흐르는 이곳, 이 은혜의 자리, 이 예배의 자리를 꼭 지키셔서 다음 주에도 저와 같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우리 예배 가운데 이 자리에서 우리의 아픔이 치유되고 우리의 질병이 치유되고 우리 인생의 문제가 회복이 되고 고쳐지고 내 삶의 모든 틀어졌던 것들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하나님의 은혜가 이 예배 가운데 이곳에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 삶 가운데 나타나시고 우리 교육부서와 기관마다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